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가 작년 11월 1일부터 단군 이래 최대의 부동산 적폐 사건이 성남시 분당구 대장동에서 발생이 됐고, 바로 대장동을 설계했다고 한 이재명 전 성남시장의 그 발언이 있은 이후에 정말 많은 언론에서 대장동 실체에 대해서 보도를 했습니다. 대장동의 실체가 뭡니까? 공공을 가장해서 몇몇 사람에게 막대한 특혜를 준 것이 대장동 실체입니다. 이것을 언론은 대장동 게이트라고 말을 하고, 바로 그 대장동 게이트의 실체를 우리가 말하는 그분이라고 말을 해왔습니다. <clears throat> 당시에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이재명이라는 이름을 쓰지 마라 이렇게 말을 했지만, 많은 언론에서는 우리나라 국민의 60%에서 75%는 대장동의 그분이 당시에 이재명 성남시장이라는 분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저희는 작년 9월 달에 바로 이와 같이 단군 이래 최대의 부동산 적폐 사건을 이야기한 이재명 전 성남시장을 공수처에 고발한 바가 있습니다. 공수처에 고발하고 제가 고발인 조서를 받았어요. 당시에 공수처에서 성남시장은 고위공직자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대검으로 이첩을 했습니다. 그런데 대검찰청에서 이 이재명에 대한 수사를 하지 않고 중앙지검으로 이첩을 했고, 서울중앙지검에서는 특수부로 배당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당연히 수사가 이루어질 줄 알았는데 전 국민들이 의아해하고 공정과 상식을 저버리고 있어서는 안 될 부동산 범죄 행각인 이 중대 사건을 검찰이 뭉개버리고 말았어요. 그런 사이에 우리 국민들은 억장이 무너지는 가슴 아픔을 간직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2030 세대와 무주택자, 철거민들이 끓어오르는 분노는 감당하기 어려웠어요. 그런데 검찰이 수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작년 11월 19일 이재명을 수사 안 하는 김오수 검찰총장, 서울중앙지검장, 김태훈 제4부장을 직무유기로 공수처에 고발을 했습니다. 그런데 공수처법에 의하면 고위공직자의 검사인 고위공직자 범죄는 공수처가 수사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공수처가 피의자로 지목될 수 있는 이재명을 단 한 번도 소환 조사하지 않고 2022년 2월 12일 날 이 고발 사건을 대검으로 또 이첩을 해버렸어요. 여러분, 이해가 되지 않죠?
그렇습니다.
공수처는 바로 고위공직자를 수사하기 위해서 문재인 정권에서 만든 검찰이 기소 독점주의 때문에 고위공직자들의 부패를 막을 수 없다 그래서 만든 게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입니다. 그런데 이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에서 대검찰청장, 서울중앙지검장, 사부장을 수사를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직무유기로 고발을 했는데 그 고발건을 대검으로 또 넘겼습니다. 여러분, 검사를 수사하는데 대검찰청으로 이첩했다면 이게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어이없는 일을 공수처와 검찰이 핑퐁처럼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이 나라에 사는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합니다. 이 나라에 사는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기 때문에 권력의 눈치를 보는 검사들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국민의 눈치를 보고 사회적 약자의 눈치를 보고 이 시대에 사는 어려운 계층을 위해서 법이 집행돼야 됩니다. 그런데 어땠어요? 무한한 권력을 갖고 있는 검찰이 뭉개버리고 말았어요. 뭉개고 뭉개다가 결국은 이런 사태까지 일어났어요. 저희 전철업을 지원하는 변호사님들끼리 모여서 회의를 하다가 공수처의 이번 행위는 헌법을 위반한 거다. 그래서 저희가 3월 3일 날 공수처 앞에서 헌법소원 쟁의 심판을 청구하고 공수처가 이재명을 수사 안 하는 김오수 검찰총장은 직무유기를 한 거고 공수처법을 위반한 거고 검찰청법을 위반한 거기 때문에 당연히 국민을 우습게 하는 처사를 처리하면서 당장 이재명을 수사하라는 겁니다.
맞습니다.
저는 지난 2015년도에 제 집이 동판교예요. 동판교에 대장동 옆 동네에 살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억울한 죄를 덮어씌우고 5개월 10일 동안 감옥에 갔다 온 사람이에요. 1심 재판에서 무죄, 2심 재판에서 무죄, 검찰의 상고 포기로 2018년도에 대법원 무죄 확정됐어요. 당시에 보니까 서울 북부지검장으로 했던 김오수가 현재 검찰총장이에요. 알고 봤더니 화천대유에서 관계된 일로 성남시청의 자문변호사로 일을 했어요. 김수남 그날 그때 당시 검찰총장이에요. 알고 봤더니 화천대유 법률 자문을 했어요. 그리고 고위 검찰 공직자들이 화천대유와 직간접으로 연관이 돼 있어요. 여러분, 만약에 저와 우리 전철협 같은 시민사회단체가 있다면 단군 이래 최대 부동산 적폐 사건인 대장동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사유재산을 강탈하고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개발지역 주민들의 사회적 가치를 빼앗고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주거권을 빼앗는 이런 범법 행위를 왜 이 나라 검찰은 그냥 냅두고 마는 겁니까?
맞습니다. 파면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외쳐온 겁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작년 11월 1일부터 지금까지 뜻 있는 성남 시민들이 성남에서 이런 벌어진 범죄 행위에 분노하면서 성남 시민의 자존심을 위해, 성남 시민의 명예를 위해 다시 한번 외쳐나가는 겁니다. 이제는 대선이 끝났기 때문에 의혹에 대해서 철저하게 수사를 해서 모든 국민이 궁금해하는 의혹의 실체를 파헤치고 공정과 상식이 통용되는 나라가 돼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억울한 국민이 없도록 특히 모든 개발은 더불어 함께 사는 개발이 돼야 됩니다. 그 지역에 사는 주민의 재산과 생존권, 주거권이 침해되지 않도록 공공개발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법과 제도를 정비해 나가겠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제가 참여하고 있는 대장동 특검 시민연대가 바로 이 일을 이뤄나갈 겁니다. 만일 현 검찰이 이재명에 대해서 수사를 하지 않는다면 우리 대장동 특검연대부터 시작해서 온 나라의 모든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서 진실을 밝혀나갑시다.
이호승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 여러분들 힘들 내시기 바랍니다. 대선은 끝났지만 선관위가 대선 동안에 그분을 이재명이라고 말하지 말라는 바람에 저희가 말을 안 했어요. 선거법이 이제는 통용이 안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현 정부에서 국민통합을 얘기하고 있지만 국민통합과 이재명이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범죄자를 처벌하는데 무슨 국민통합이 웬 말입니까? 정신들 차려야 됩니다. 이 땅의 국민들 정신을 바짝 차려서 이 나라가 토건 세력과 부동산 적폐 세력들이 움직이지 못하도록 확실하게 똘똘 뭉쳐 전진해 나갑시다. 여러분 고맙습니다.